제이 회 장성 푸르른 잔디축제 쉼이 있는 초록의 하루 개막식이 열리고 있는 이곳은 삼서면 권역운동장입니다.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네, 이하 의뢰는 생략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이제 다음은 내빈 소개가 있겠습니다. 자, 바쁘신 가운데도 오늘 본 행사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참석해 주신 내빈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해 드릴 때마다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화합과 변화, 군민이 행복한 장성, 미래를 향한 대도약, 성장하는 장성을 이끌고 계시죠? 김한종 군수님 소개하겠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전라남도 의회 정철 의원님, 김회식 의원님, 박현숙 의원님을 함께 소개하겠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장성군 의회 나철원 의원님, 김연수 의원님 함께 소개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우리 군 유관 기관장님들 함께 소개하겠습니다. 농협중앙회 장성군 지부 조상길 지부장님, 장성군 산림조합 설재경 조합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삼서면 유관기관장님들 함께 소개합니다. 삼서농협 이태영 조합장님, 삼서파출소 양금수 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앞에 계십니다. 다음은 우리 면과 상호 교류 협력을 맺은 영광군 남면기관 사회단체장님을 함께 소개하겠습니다. 조성기 군 남면장님, 박홍영 이장단장님, 정영남 번영회장님, 이혜경 부면장님과 직원분들을 함께 소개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우리 군 사회단체장님들을 또 함께 소개하겠습니다. 장성군 체육회 윤시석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장성군 문화원 김봉수 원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장성군 문화관광해설인협회 김재선 회장님. 네, 자 그리고 한국미술인협회 장성군 지부 최영호 지부장님. 네, 한국국악협회 장성군 지부 유수정 지부장님 참석. 자, 성균관 청년유도회 장성군 지부 조경철 지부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자, 여성, 어, 성균관 여성 유도회 장성군 지부 강수정 지부장님 해주셨습니다. 해병대 전우회 전남연합회 김용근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안전모니터 장성군 봉사단 안숙자 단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어서 함께 소개하겠습니다. 장성군 이장협의회 강대훈 회장님, 삼서면 이장협의회 성성만 회장님, 그리고 황령면 이장협의회 김광채 회원님, 회장님, 그리고 삼서면 주민자치위원회 윤범석 위원장님, 장성읍 축제위원회 김경주 위원장님, 서상면 축제위원회 서동환 위원장님 함께 참석해 주셨습니다. 큰 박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다음은 삼서면 사회단체장님들을 함께 소개하겠습니다. 삼서면 노인회 김한구 회장님을 비롯한 삼서면 사회단체장님들 함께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네, 다음은 역대 삼서면장님들을 함께 소개하겠습니다. 김충호 면장님, 이재호 면장님, 고학주 면장님, 박석철 면장님, 그리고 오맹렬 전 삼 개 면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뒤에 계십니다. 다음은 네, 국장님과 읍면장님들을 함께 소개하겠습니다. 김종수 장성읍장님, 김만호 남면장님, 이미경 동화면장님, 이의석 건설국장님, 임영애 삼계면장님, 강대익 황룡면장님, 변혜영 서상면장님, 임성근 북일면장님, 네, 그리고 신미영 북이면 면장님 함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오늘 축제를 위해 애써 오신 분들이십니다. 이은수 축제위원장님과 고은경 삼서면장님을 함께 소개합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자, 이외에도 많은 분들께서 참석을 해주셨습니다만 시간 관계상 일일이 소개해드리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혹시라도 내빈이 계시면 중간에 제가 꼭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내빈 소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존경하는 삼서면민 여러분, 그리고 내외 귀빈 여러분, 오늘 장성 푸른들 잔디 축제가 제이 회를 맞이하게 된 것을 진심으로 기쁘게 생각합니다. 저는 올해 새롭게 장성 푸른들 잔디 축제의 추진위원장을 맡게 된 장성 잔디협회장 이은수입니다. 우리 장성은 대한민국 잔디의 주산지로서 우리 고장의 자부심이자 삼서 미래를 여는 희망입니다. 오늘 축제를 통해 잔디 산업을 널리 알리고 우리 지역 경제와 공동체가 함께 성장하는 기회를 만들어 가고자 합니다. 오늘 바쁘신 일정에도 불구하고 귀한 걸음을 해주신 김한종 장성 군수님, 네 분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장성 푸른들 잔디 축제를 위해 애써주신 고은경 삼서면장님을 비롯한 삼서면 사-, 사무소 식구들, 오늘 우리 삼서 면민을 위해 무료 식사를 준비해 주신 삼서 상가 번영회와 함께 도움을 주신 삼서 파크골프 회원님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주차와 안전을 책임져 주고 있는 든든한 삼서면 청년의 일동, 그리고 오늘 축제를 개최하기 위해 한마음으로 협심하여 주신 삼서면 주민자치위원회 윤범석 위원장님을 비롯한 주민자치위원님들, 장성잔디축제 추진위원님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이곳에서 온 가족이 즐기고 휴식할 수 있는 그야말로 쉼이 있는 초록의 하루를 보내시고 의미 있는 하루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이 회 장성 푸른들 잔디축제 개막을 선언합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삼서 면민 여러분, 그리고 축제를 찾아주신 모든 관계자 여러분, 정말 반갑습니다. 성장장성 군수 김한주입니다. 지난해 첫 번째 축제의 성공을 바탕으로 해서 다시 우리 잔디를 주제로 한 제이 회 장성 푸른들 잔디 축제를 여러분과 함께 하게 돼서 매우 뜻깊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잔디 축제와 더불어 우리 삼서면 주민자치회에서 주민 프로그램 발표회와 또 삼서 면민들의 삶을 기록한 마을사진 포스터도 준비해 주셨다고 합니다. 이처럼 오늘 행사를 멋지게 마련해 주시고, 어, 마련해 주신 우리 이운수 잔디축제 추진위원장님과 윤범석 주민자치위원장님을 비롯한 위원님 여러분, 그리고 공경 삼서면장님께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우리 삼서면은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잔디 산업을 일찍 시작해 지금은 전국 최대 규모 잔디 생산지로 자리매김한 잔디의 고장입니다. 최근에는 삼서면과 상계면 일원의 스마트 농업 육성지구가 선정되면서 청년 농업을 위한 든든한 기반을 마련이 됐고 앞으로 더 큰 발전이 기대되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특히 축제가 열리는 이곳 권역운동장은 면민의 날과 또 추석 노래자랑 같은 각종 화합의 행사를 열릴 때마다 주민들이 함께 모이는 상징적인 장소이기도 합니다. 현재는 농촌협약 공모사업에 선정이 돼서 삼 세 권역 다목적센터 리모델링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오늘 축제까지 더해지면 삼서면의 활력이 더욱 커지리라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모쪼록 오늘의 축제가 삼서의 넉넉한 자연과 또 풍요로운 농촌의 경치를 느끼면서 삼서잔디의 매력이 더 많은 분들에게 널리 알려지기를 바랍니다. 아울러 오늘 행사를 위해 삼서면 상가 번영회에서 오늘 정성껏 음식을, 음식을 준비하여 주셨다고 하니 맛있는 음식들 정말 감사하는 마음으로 즐겁게 에, 드시기 바랍니다. 오늘 어, 삼서면 상가 번영회에서 이렇게 좋은 음식 준비해 주셨는데 복 받으시라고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끝으로 오늘 자리를 빛내주시고자 많은 분들께서 함께 해주셨는데요. 우리 어, 김해식, 정철, 우리 박연숙 도의원님 참석해 주셨고, 우리 의회에서 나철원, 김현수 의원님 참석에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 조상길 엘에이치농업 장성군 지부장님과 설재경 산림조합장님, 또 이태영 삼서농협 조합장님께 참석해 주셔서 진심으로 고맙다는 말도 전합니다. 우리 삼서면과 또 서로 상호 교류 협력을 맺은 인연으로 귀한 걸음 해주신 영군 군남면 조성기 면장님과 박홍영 이장 단장님께 각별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 우리 삼서면을 이끌어가는 김한구 노인회장님과 성성만 이장협회장님, 그리고 삼서면 사회단체장 여러분과 각 마을 이장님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윤시석 체육회장님도 오셨는데 제가 잠깐 예, 빠뜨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그리고 삼서면민을 비롯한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또 어, 김종기 읍장님을 비롯한 또 우리 면장님들이 다 이렇게 참석해 주셨는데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화합과 변화, 국민이 행복한 성장장성을 위한 군의 노력에 힘을 모아주실 것을 부탁드리고요. 오늘 자리해 주신 여러분 모두 앞날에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길 기원합니다. 삼서면 화이팅!
우리 군 의회를 대표해서 신민석 의장님께서 직접 오셔서 축하 인사를 해야 되나 제가 대신하게 된 점 이해를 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장성군의 의장 신민섭 인사드립니다. 먼저 이천이십오 년 제이 회 장성 푸른들 잔디축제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울러 오늘 행사 준비에 애써주신 이은수 잔디축제 추진위원장님과 삼서면 발전을 위해 늘 힘써주시는 고은경 면장님을 비롯한 모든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장성을 찾아주신 방문객 여러분들께도 환영과 감사 인사를 전합니다. 올해 두 번째를 맞이하는 잔디축제는 삼서면의 지역 주민들이 한마음으로 만들어낸 마을 축제라는 점에서 그 의미가 더욱 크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오늘의 무대인 푸른 잔디밭은 우리 농촌의 아름다움과 풍요로움을 상징하며 삼서면이 지닌 자연의 매력을 오롯이 담고 있습니다. 이번 축제가 우리 국민은 물론 많은 방문객 여러분이 함께 어우러지고 소통하는 화합과 교류의 장이 되기를 바라며 국내 최대 잔디 생산지인 장성군을 널리 알리고 삼서면의 숨은 매력을 널리 소개하는 계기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장성군의회 역시 푸른들 잔디축제의 성공과 삼서면의 지속적인 발전을 위해 앞으로도 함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푸른 잔디밭 위에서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 좋은 추억 많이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국정 운영으로 바쁘신 와중에도 자리를 왔다가 빛내주신 우리 이개호 국회의원님과 국민의 행복한 성장 장성을 위해 노력하시는 김한종 군수님, 전라남도의회 정철, 김해식, 박현수 의원님, 우리 군의회 나철원, 김현수 의원님을 비롯한 내빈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우리 장성 푸른들 잔디축제 개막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참석해주신 내빈과 향우, 면민과 방문객 모두에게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